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십육 년형 현대 노마드엑스 육백오 현다이 노마드엑스 캠퍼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 트럭이 아니라 미래형 모험과 자유를 위한 궁극적인 이동수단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크림 색상의 세련된 외관은 어디서나 눈에 띄며 강력한 육륜 구동 시스템과 공기역학적으로 디자인된 차체는 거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면부는 현대 로고가 돋보이는 대담하고 공격적인 그릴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밀한 블랙 디테일이 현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선형 디자인으로 차량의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라이센스 플레이트에는 Nomad X라는 이름이 prominently 표시되어 있으며 이는 차량의 독창성과 개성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차량의 측면은 강력한 펜더와 견고한 휠로 구성되어 있으며 캠핑과 오프로드 모험에 최적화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후면은 넓고 공격적인 테일게이트와 매트릭스 엘이디 테일라이트로 완성되어 후방에서도 차량의 존재감과 세련된 감각을 강조합니다. 내부는 크림 컬러와 블랙, 메탈릭 액센트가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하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대시보드는 고해상도 스크린과 첨단 터치 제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현대 로고가 새겨져 있으며 센터 콘솔에는 최첨단 공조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노마드엑스 육백육는 단순히 고급 캠핑카가 아니라 산, 사막, 눈길, 정글 등 어떠한 환경에서도 생존 가능한 차세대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육륜 구동과 대용량 배터리, 태양광 루프, 에이아이 주행 컨트롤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미래형 오프로드 모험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이 차량은 모험가, 디지털 노마드, 캠핑 크리에이터, 오프로드 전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넓은 적재 공간과 다양한 수납 공간은 여행과 캠핑 장비를 쉽게 수용할 수 있으며 내부는 쾌적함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첨단 안전 기능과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노마드엑스 육백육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모험과 자유, 그리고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하게 해주는 혁신적인 캠퍼 트럭입니다. 크림 색상의 우아함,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어디서든 생존 가능한 설계까지 이 차량은 미래 모험의 완벽한 동반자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현대 노마드엑스 육백육와 함께 새로운 자유와 모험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여러분의 모든 여행이 더욱 특별하고 안전하며 럭셔리하게 변할 것입니다.